당신이 찾던 지식교양?
공평한 뉴스, 국민의 시선?
파격적인 아이디어와 상상력으로 뉴스를 디자인하는 시선뉴스입니다. 안녕하세요. 레슨업 자동차의 모든 것 지입차편 박진아입니다. 오늘도 지입 차주님들을 위해서 올바르고 알찬 정보 준비했습니다. 이하나 씨와 함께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하나 씨, 저희가 어, 뭐 우리나라가 사실 사계절이 비교적 좀 뚜렷한 나라잖아요.
네.
그래서 이 자동차 운전할 때 뭐 큰 차뿐만이 아니라 꼭 빼놓지 않고 하는 말이 있어요. 특히 계절이 변할 때. 바로 자동차 점검 관련이거든요.
네, 맞아요. 이제 요즘처럼 온도차가 급격하게 차이가 날 때는 특히나 중요하게 생각하시고 체크를 하셔야 되는 부분인데요. 이제 처음에 시작을 하시는 초보 기사님들, 우리 지입차주님들도 가장 많이 궁금해하시고 검사는 어떻게 이루어지는지에 대해서 질문들을 많이들 하고 계시죠.
맞아요. 그게 정말 중요하고 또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이야기가 바로 그래서 화물자동차 검사 관련이거든요. 이 화물자동차는요, 잘 알고 계시는 것처럼 승용차랑은 좀 다르게 영업용 차량 또 대형 화물차 같은 경우는 일 년에 한 번 꼭 정기 점검을 받아야 해요.
네.
그렇죠. 그래서 이걸 놓치면은 뭐 과태료가 부과되거나 그 이상의 처벌이 있을 수도 있기 때문에 꼭 체크를 하셔야 됩니다. 항목도 되게 많다고 들었어요.
네, 많아요.
얼마나 되나요?
한 열 가지 정도가 됩니다.
아, 열 가지 이상이 된다는 말인 거죠.
네, 열 가지 이상이 되는데 생각보다 많아서 복잡하지 않을까 생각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죠. 하지만 생각보다 복잡하진 않아요. 일단 동일성에 대해서 검사를 받으셔야 돼요.
동일성, 그게 뭐죠?
네, 일단 차대번호라든지 등록번호가 적합하게 되어 있는지를 확인을 하시는 거죠.
아, 동일하게 되어 있는지.
그렇죠. 예, 같이 확인을 하시는 게 가장 먼저 우선이고요.
그래서 그런 동일성 검사를 한다, 뭐 이런 거군요.
네, 그렇죠.
네, 그거 외에도 뭐 사실 저는 이게 승용차를 운전하다 보니 보통 또 중요한 게 주행장치라고 하잖아요.
네.
그런 것도 좀 중요할 것 같고, 뭐 또 조향장치라는 것도 있고 제동장치 뭐 이런 거에 대한 검사도 있을 것 같은데, 사실 저도 이렇게 말하면서도 정확하게 그게 뭔지는 모르겠어요.
네. 네. <laughs> 주행장치.
<laughs> 네, 그게 뭘까요?
일단은, 그쵸. 저도 사실 공부를 해서 알지 잘 모른답니다. <laughs> 근데 주행장치는 일단은 우리 화물차로 비교를 하자면, 어, 승용차랑 달리 저희는 축이 있잖아요.
아, 그렇죠.
예, 축이나 그리고 휠.
어.
휠이 굉장히 중요하죠. 승용차도 중요하지만 저희 화물차는 엄청난 무게를 견뎌야 되기 때문에 가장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축에 변형이 왔다거나 혹은 또 저희 휠에 뭐 휠, 휠 수도 있거든요. 휠이.
아, 그렇죠.
예, 그런 것도 검사를 받으셔야 되는 거고, 조향장치 같은 경우에는 이제 누유가 되는 경우들도 있죠.
아, 그러니까 조향이라는 게 이제 뭐 이렇게 맞추고 그러다 보니까, 음,
그렇죠. 그러니까 용접을 이제 용접이 잘못됐거나 아니면 느슨해졌다거나 이런 경우에 이제 뭐 변형이 온다거나 또 많은 문제들이 일어나기 때문에 일단은 용접 상태를 확인을 하시는 것도 중요하고, 그다음에 예, 그렇죠.
그러니까 그러니까 뭐 용접의 상태나 누유가 됐는지 안 됐는지 이런 걸 검사하는 게 이제 조향장치 검사라고 하는 거고, 그리고 또 아까 얘기했던 게 제동장치가 있잖아요.
조향장치. 그렇죠.
얼마나 제동이 잘 되는지, 뭐 그냥 생각할 때는 뭐 차가 잘 나가는지 서는지 그런 것도 있을 수 있을 것 같고, 특히 화물차는 왜 속도라고 하나요?
네.
그런 범위 같은 걸 꼭 뭐 달아야 된다.
네, 그렇죠. 네.
사실 제가 전문 용어는 생각이 안 나는데 그런 것도 들은 적이 있던 것 같아요.
네. 제동장치는 이제 허용 기준 초과에 대한 것들을 검사하는 거예요. 음, 근데 더 자세한 내용을 아셔야 되기 때문에 제가 말로 설명을 하는 것보다 저희 자막으로 보시는 게 더, 어, 좋으실 것 같아요.
네, 잘 보셨을 것 같고요.
<laughs>
그거 말고도 사실 여러 가지가 많아요. 저도 막 다 외우고 싶은데 그렇게 못해서 좀 많이 적어왔습니다. 그 외에도 조속기 봉인 탈락이나 연료의 누출을 검사하는 연료 장치가 있다고 해요. 연료가 누출되면 당연히 안 되겠죠. 그런 것도 검사를 하고요. 엔진, 엔진 굉장히 중요합니다. 엔진이 잘못될 경우에는 차가 폭발을 하거나 화재가 일어날 수도 있어요. 네, 이렇게 그러니까 상식적으로 좀 생각을 해보면 당연한 것들인데 약간의 우리가 전문 용어가 있다 보니까 좀 어려워 보이는 거예요. 네, 이런 결함을 검사하는 전기 전자 장치가 있고요. 또 차는 금속이다 보니까 부식이 있을 수 있어요.
그렇죠.
이게 너무 심하게 부식이 있을 경우에는 또 운행에 문제가 될 수가 있거든요. 바로 그런 부분들을 검사하는 차체 및 차대 항목이 있다고 합니다. 네, 자세한 항목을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저희 방송 말미에 또 이렇게 정리를 한번 해서 보여드릴 거거든요. 사실 이거를 계속 기억하고 있는 게 쉽지가 않아요. 당연히 쉽지가 않죠. 그러니까 그거를 뭐 좀 캡처 같은 것도 많이 하고 사진으로 이미지로 저장도 좀 하시잖아요. 그래서 갖고 있다가 검사하러 갔을 때 어, 이런 항목들이 잘 되고 있는지 하나하나 꼼꼼하게 보시는 것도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또 뭐 다른 검사가 있을까요, 혹시?
네, 몇 가지가 더 있는데요. 이제 차 유리창.
아, 유리창이요?
예, 유리창에 대한 이제 검사도 있어요.
유리창을 뭘 검사하는 거죠?
음, 일단 우리 유리창을 보면 진아 씨도 이제 승용차로 운전을 하지만 도로 운행 중에 이렇게 돌이 와서 파손이 된다거나, 예, 여러 가지가 있죠.
아,
근데 이제 그냥 다니시는 분들이 계시잖아요. 그거를 이제 다시 잘 점검을 받으셔야 되는 건데, 그렇지 않고 그냥 주행을 하셨을 경우에 혹시나 사고가 아주 미세한, 그쵸?
어, 큰일 날 수 있죠.
미세한 접촉사고인데도 불구하고 한번 그렇게 파손이 됐던 유리창을 갖고 계시면 큰 사고로 이루어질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건 규격에, 규격에 맞는 차, 차 유리창을 썼는지에 대한 것도 확인을 하고, 그리고 뭐 심한 균열은 없는지 뭐 여러 가지를 확인을 하는 거고요. 그리고 또 한 가지는 화물차는 다들 뭐 아실 수도 있지만 모르시는 분들도 많아요. 승용차와 달리 속도 제한을 걸어놨어요.
아, 차 자체
예, 제한이 있어요. 이유는 이제 진아 씨도 알지만 우리 화물차는 과속을 해서는 안 되잖아요.
절대 안 되죠.
음, 과속을 해서는 안 되는데,
아, 물론 승용차도 안 됩니다. <laughs> 된다는 건 아닙니다.
그죠?
네.
그렇죠. 음, 안 됩니다. <laughs> 위험하죠.
훨씬 더 위험하죠. 사고가 났을 경우에.
네.
그런 속도계 허용 기준을 초과하지 않는지 이런 것까지 검사를 하는 거군요.
네. 그렇죠.
사실 검사 항목이 너무 많고 사실 전문용어로 좀 풀다 보면 오히려 어떻게 이해를 하실 수 있을까라는 생각 때문에 저희가 조금 많이 노력은 했는데 얼마나 <laughs> 이해가 되셨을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정리, 저희가 정리하니까 그 내용들 한번 보면서 이렇게 체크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러면 저희는 힘겹게 이걸 끝내고 이제 상담 코너로 <laughs> 가봐야겠죠.
네.
근데 화물차 검사 관련해서는 또 이번 편이 끝이 아니거든요. 검사를 어떻게 받아야 되는지, 안 받으면 어떻게 되는지 그런 정보도 다음 시간에 저희가 또 준비했으니까 저희 매주 매주 챙겨주셔야 됩니다. 그러면 저희는 잠깐 상담 코너로 가보죠.